구미의 전통 오일장인 sunsan 봉황시장입니다. 시장 안쪽 이 층으로 올라가니 새로 단장한 점포들이 나타납니다. 식당과 빵집, 옷가게까지 가족 단위 젊은 층이 이어집니다.
거의 뭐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? 가까이에 이런 게 있으니까는 뭐 장 보고 이렇게 구경할 수 있고 뭐 다양하게 볼 수 있으니까 좋고.
이제 시장 가면은 젊은 사람들 고객들이 별로 없는데 어찌됐든 젊은 층에 맞춰서 좀 운영되는 것 같고.
이십오 년간 비어있던 시장 이 층에 새 얼굴들이 선보인 건 지난 유월 말. 중소기업청과 구미시가 시장 활성화와 청년 창업 지원을 위해 십삼억 원을 들여 청년 창업몰을 조성한 겁니다. 사십오 세 이하 청년이 창업한 열여섯 개 점포가 심사를 거쳐 문을 열었고 대형 유통업체 중저가 매장도 들어섰습니다. 문 연 지 한 달여 만에 구미와 김천 시내에도 입소문이 퍼져 방문객이 급증했습니다.
세네 배 정도의 이제 고객이 불어났죠. 그래서 삼, 사 대 오는 그 와중에 어린이가 진짜로 많이 와요.
전통시장에 청년 창업몰과 대기업 유통매장이 함께 들어선 건 전국 처음입니다. 청년 창업주들에겐 창업 초기 컨설팅과 임대료 혜택이 제공돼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
창업에 대해서 성공할 때까지는 오 년 동안 모든 세를 동결해놨기 때문에.
하지만 방문객 급증이 기존 상인들의 매출 증대로 아직 이어지지 못해 제대로 된 시장 활성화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. 전통시장에서의 새로운 상생 시도 한 달. 성과와 과제가 공존하는 가운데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. TBC 박철희입니다.